스터디로드 AMIE 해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초에 보았던 첫 번째 AMIE, 저번에는 정수 문제 세 문제를 해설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기하 문제 세 문제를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육 번, 십사 번이 기하 문제로 분류가 되네요. 이 번입니다. 그림은 좀 복잡하게 생긴 듯 하지만 일단 해석은 어렵지가 않죠? M be the reflection of D through F 하면 대칭 이동 정도로 해석할 수 있고요. quadrilateral, 사변형, 사각형, heptagon, 칠변형, 칠각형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에이비 위의 두 점이 사, 십육, 팔이 되도록 에이씨 위의 두 점이 십삼, 오십이, 이십육이 되도록 이 순서대로 놓여 있다. F에 대해서 D를 대칭 이동한 점, E에 대해서 G를 대칭 이동한 점, 이 각각 엠엔이라 할 때 칠변형 에이에프엔 비씨이엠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바로 눈에 띄는 사실이 있어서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로 판명이 되죠. 에이디의 길이 사, 십육, 팔, 일 대 사 대 이고요. 역시 이쪽에서도 비율이 일치합니다. 평행하다는 뜻이네요. 밑변과 모두 평행하여 닮은 꼴, 사다리꼴들이 차례로 얻어집니다. 더구나 F에 대한 대칭 관계이기 때문에 디에프의 길이와 에프엠의 길이가 같고 마찬가지로 엔이의 길이와 이지의 길이가 서로 똑같죠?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에프엠의 넓이는 에이디에프로 사다리꼴 에프엠이엔의 넓이는 그대로 사다리꼴 디이지에프와 같겠고요. 제일 밑에 있는 사다리꼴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삼각형 에이비씨로 그대로 채워지는 거군요. 결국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이 일 대 사 대 이로 잘린 상황이고 그 상황에서 디지에프의 넓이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닮은 꼴, 닮은 비를 이용하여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일 대 사, 일 대 오의 관계로부터 비율상 넓이는 이십사, 그랬을 때 전체 넓이 사십구의 넓이는 얼마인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십사에 해당하는 넓이는 이백팔십팔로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전체 삼각형 사십구의 넓이는 얼마냐? 비례식으로 마지막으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겠네요. 꼭 풀어야 하는 문제겠죠? 육 번 문제입니다. Isosceles trapezoid 등변 사다리꼴이죠. Inscribed circle 내접원을 갖고 있다. 반지름은 삼이고요. 넓이는 칠십이입니다. 두 밑변의 길이를 알에스라 했을 때 알제곱 더하기 에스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역시 해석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간단히 그림을 그려보았고요. 넓이에 대한 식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다리꼴의 높이가 육이 되는 거죠. 관계식이 쉽게 얻어지고 하나의 관계식을 더 찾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무엇이죠? 내접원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사각형은 반드시 내접원을 갖는 것은 아니죠. 특수한 조건이 있습니다. 대변의 길이 합이 서로 같을 때, 그때만 내접원을 가질 수 있고 내접원이 존재한다면 대변의 길이 합은 서로 같은 것이고요. 더구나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넓이에 대한 관계식으로부터 두 등변에 해당하는 t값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높이는 그대로 육이고 빗변은 십이입니다. 윗변의 꼭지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에 대해서 피타고라스를 사용한다면 원하는 값을 바로 정리해낼 수 있습니다. 십사 번 문제입니다. 뒷부분으로 갈수록 점점 어려운 문제일 텐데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Convex pentagon, 볼록한 오각형, 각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B와 E의 각도가 특수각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평면에 있는 점 X에 대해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합, 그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역시 해석은 어렵지는 않고요. 어떻게 접근해야죠? 관련된 사실, 관련된 공식, 관련된 내용이 있죠? 바로 페르마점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같은 평면 위에 점 X가 있을 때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 합이 최소. 어떻게 구하죠? 요점은 에이엑스의 길이, 비엑스의 길이, 씨엑스의 길이를 하나의 직선, 하나의 선분에 구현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삼각형 씨에이엑스를 C를 중심으로 그대로 육십 도 돌린다면 여기에는 정삼각형이 만들어져서 씨엑스의 길이와 엑스엑스 프라임의 길이가 같고요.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당연히 같겠죠? 그러니까 결국 최소라고 하면 B, X, X prime, A prime. 그러니까 B와 A'를 일직선으로 연결하면 되는 것이겠네요. 중간에 정삼각형이 나타나도록 하는 그 위치를 찾으면 그것이 바로 거리합이 최소인 점, 바로 그 점이 되겠습니다. 페르마점이 될 텐데 특징은 뭐죠? 정삼각형 조건으로부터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세 꼭지점과 이루는 각이 모두 백이십 도인 점이 바로 최소가 되는 점 페르마점이네요. 관련 있는 내용은 결국 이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이것에 연관지어서 문제의 조건을 찾아내고 분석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주어진 오각형에 대해서 좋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죠? 바로 십사, 칠에 육십 도, 이십육, 십삼에 육십 도.
그러니까 이와 같이 연결을 하면 C에서의 각도가 직각, D에서의 각도가 직각, 삼십, 육십, 구십 대는 특수삼각형이라는 것이네요. 에이씨의 길이 칠 루트 삼, 에이디의 길이 십삼 루트 삼도 바로 알 수 있고요. 여기에서 삼각형 에이씨디에 잠시 주목해 봅니다. 삼각형 에이씨디의 페르마점을 찾아보는 거죠. 그 페르마점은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되는 그런 점이겠죠? 그렇다면 바로 육십 도와 연결이 되네요. 육십 도하고 백이십 도. 역시 여기에서도 육십 도와 백이십 도 공원점입니다. 같은 원 위에 있겠고, 더구나 어때요? A, B, C, X라 했을 때 C에서의 각도가 구십 도였잖아요. 그렇다면 X에서의 각도 에이엑스비인 이 각도도 구십 도가 되어야 합니다. 똑같은 이유로 D에서의 각도도 직각이었기 때문에 에이엑스이의 이 각도도 직각이죠. 그러니까 페르마점 X에 대해서 이 페르마점은 삼각형 에이씨디의 페르마점인데 그 점을 X라 했을 때 비엑스, 엑스이가 직각 직각이라서 하나의 일직선, 하나의 선분을 이루게 되는 거네요. 그렇다면 바로 이 점이 결국 주어진 오각형의 페르마점이다. 그러니까 비엑스와 이엑스를 최소로 하는 점, 선분 비이 위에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에이엑스, 씨엑스, 디엑스를 최소로 하는 점, 에이씨디의 페르마점을 처음부터 잡았으니까요. 그 두 조건이 일치하는 거군요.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원하는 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이 점에 대한 뭔가의 계산을 하는 것인데, 여기에서는 전체적으로 상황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비씨엑스, 에이이디엑스가 공원점이기 때문에 공원점의 성질, 공원점의 성질은 무엇이죠? 톨레미 정리가 있습니다. 외접원이 존재할 때 마주보는 두 대변의 길이의 곱, 그들의 합은 두 대각선의 길이의 곱과 같다. 이게 톨레미 정리인데요. 공원점에 대해서는 아주 많이 쓰여지는, 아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그런 정리죠. 에이비씨엑스에 대해서 이와 같이 톨레미를 쓸 수 있고요. 칠을 약분해서 식을 정리해 놓을 수 있고요. 에이이디엑스에 대해서도 똑같은 식으로 톨레미를 쓴 이후에 식을 정리해 놓을 수 있습니다. 변변 더했더니 더 좋은 식이 얻어지네요. 한편 비엑스, 이엑스 이 길이는 정확히 비이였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이분의 루트 삼 비이 플러스 비이가 되는 거군요. 비이의 길이를 구하든가 아니면 에이엑스, 씨엑스, 디엑스의 길이를 구하든가 어느 한쪽으로 계산만 완결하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만약 비이의 길이를 먼저 구한다면 삼각형 에이씨디의 코사인 법칙, 그 이후에 덧셈 정리, 코코마사사 이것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씨디의 코사인 법칙으로부터 이 A에서의 이 각도에 대한 코사인을 구할 수 있겠고 삼십 도, 삼십 도입니다. 그러니까 비에이이의 각도는 이와 같이 되는 거죠. 덧셈 정리를 써서 코사인 값을 다시 구할 수 있고 거기에 코사인 법칙을 써서 비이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요. 계산이 조금 번거롭긴 한데 결론은 어쨌든 얻어집니다. 만약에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또 다른 특징 코사인 에이디씨를 계산해 보니 특수각이 얻어집니다. 삼십 도라는 뜻이네요. 만약 이것을 발견했다면 삼각형 에이씨디 페르마점에 대한 계산을 좀 더 쉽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각형 디엑스씨를 육십 도 회전 이동합니다. 그러면 에이엑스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엑스의 값이 바로 이 선분으로 표현이 되는데 삼십 도에 육십 도 직각삼각형이죠. 바로 계산이 됩니다. 피타고라스를 한 번만 써서 에이엑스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엑스를 바로 계산할 수 있고 앞에서 얻었던 이 관계식을 다시 쓰면 비이의 길이를 거꾸로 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막상 실전에서는 이런저런 생각들을 다 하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 그때그때 눈에 띄는 편리한 방법들을 사용하여 계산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을 발견한다면 결론에 쉽게 도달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어려운 문제네요. 지금까지 스터디로드 AMIE 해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합 문제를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